떨어집니다. 아, 풍덩. 안녕히 가십시오. 오! 끝! 끝!
벨로다르가 빛의 말입니다.
보상받지. 보상받자, 보상. 보상받고 구렁 튑시다!
지금은 안 됩니다.
아우메! 자, 구렁 나가기! 구렁 나가기 하십시오! 아니면 타면 되나? 오케이. 자, 11단 들어오십시오, 여러분! 어떤 거예요? 아, 잘못 눌렀어.
뒤에서 옵니다. 조심하세요.
아, 죄송. 풀링, 풀링. 아, 퍼센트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풀링 좀 했습니다. 구라가 늘었어. 구라가 늘었어. 와우 시작하고 나서 와우에 미쳐 살았던 이 모든 노래, 모든 던전 퍼센트가 내 얘기 같았어. 죽도록 슬펐어. 조금씩 조금씩 차차 구라가 늘어갔어. Oh, oh, oh. 차차 구라가 늘어갔어. 저 갑니다. 자, 이거 스파이더맨. 슈르륵 슉슉. 난 왜 매번 저거 해오면서 스파이더맨 생각을 못했지? <laughs> 아니, 스파이더맨 생각을 못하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착 하고 날아가는데? 거미 여기 거미 동굴에서
바로 그거죠.
바로 그거죠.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데 교양 있는 방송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우 교양TV 양지랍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자, 대지수렁 광산을 돌고 있는데요.
조심해. 새로운 지령입니다. 당신이 먼저 가서 네루비안을 치어야 우리가 곧바로 뒤따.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네루비안 실타래 술사 그리고 딸깍거리는 공포전사 이렇게 세 마리가 저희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뜨거운 이제 인사를 나누고 자연으로 돌려보내줍니다. 태어나기를 몬스터로 태어나서 용사들한테 죽는 것은 몬스터의 숙명이죠. 자, 다음 대상 가보겠습니다. 샥! 신성화 깔아주고요. 자, 천성의 종땡. 교양 있게, 품격 있게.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교양방송 교양와우 양지랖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포자의 호정이라는 제목으로 신청해 주셨는데요. 다 같이 한번 포자의 호정 구렁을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좀 저는데 목소리가? <laughs> 자, 모두 모닥불 앞에 앉아서 훈제 치즈를 섭취해주고요. 떨어집니다. 아, 풍덩. 육식 덩굴손, 너 나와. 천상의 종, 댕. 이렇게 써주시고요. 캐릭 웃음소리도 킹만해. 그쵸? <laughs> 이래요.
똑같다.
성우훈련 받으셨으면 대성했을 듯?
지금은 안 됩니다.
정말요? 전 그런 얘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었었거든요, 그동안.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성우의 꿈을 키워볼까요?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래요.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컴퓨터가 말리면 안 하는 게 좋지. <laughs>